홍진영 씨 선물 하나 가야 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이 정도 한번 주시면 안 돼요?
예.
더 웃길 수 없어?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선물 받으면 약간 나태해져가지고.
에? 제가 진짜 웃긴 얘기 하나만 해드릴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와.
아, 이거는 그 응답하라 1994 혜태가 말해준 거예요. 그 혜태분이랑 되게 친한 연극 배우가 있어요.
두 분이 친해요?
아, 광주 출신.
아,
네. 이제 그 연극 배우분이 정말 잘생겼대요. 정말 친한 동생이래요. 연말이니까 여자는 많이 붙는데 진정한 사랑을 하고 싶었대요. 그래서 소개팅을 했대요. 그래서 소개팅에서 둘이 술을 먹는데 그 여자애가 옆에 와서 이렇게 앉았대요. 그래서 손을 잡더래요. 이렇게. 그래서 불편해요?
아니, 뭐. 쓰세요, 쓰세요. 예.
아, 이렇게 손을 잡더래요. 그래서 막 이렇게 해서 막 기대더래요. 그래서 아, 얘가 나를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하는 거면 관심 있구나.
관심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얘기 끝난 것 같다 싶었대요. 그래가지고 여자애가 이렇게 막 기댔대요. 그럼 남잔데 여자가 기대니까
오케이, 오케이.
마음이 동하지.
아, 동하고 당연히 안고 싶고 그럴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안았대요. 안으니까 여자애가 이렇게 막 안기더래요. 그래서 아, 그러면 만난 지 첫날이어도 키스할 수 있겠구나 생각했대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입술 가까이 이렇게 갔대요. 갔는데 그 여자애가 갑자기 오빠 여기까지만 이러더래요. 그래서 그 남자애가 너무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아, 왜 뭐가 문제인데? 왜 갑자기 왜 그래? 그러니까 우리 아직 사귀는 사이도 아니잖아 이랬대요. 그러니까 그 오빠가 뭐라 그런지 알아요?
뭐야?
아, 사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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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귀어.
<laughs> 나 웃긴데.
안 웃겨?
웃기지 않아?
예, 뭐.
저는 사실은 요걸 좀 평가를 한다고 우리가 화룡점정이라고 해가지고 그림을 이제 용 그림을 그린 다음에 눈알을 그리잖아요.
네.
화룡점정에서 용의 눈을 그린 게 아니라 개의 눈을 그렸다. 아.
어쨌든 눈만 그리면 되는 거잖아요.
마지막에.
아, 요거 웃겼어.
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여러모로 남자친구 얘기도 해주고 선물 하나 골라주세요.
예. 그래. 아.
근데 그거 진짜야.
저 혼잣말인 거죠, 저 방금은?
그렇죠. 이거 반말 우리한테 한 게 아닙니다. 혼잣말 반말이에요.
뭐 아무나 해요. 뭐 뭔데 그래.
뭐야, 뭐야?
뭐야.
오빠 이거 들어줘.
야, 야, 이러면서.
오,
오, 야.
큼직해.
와.
감자야?
저희구나. 국진이 형. 고구마 감자.
아, 저 강원도 홍보대사잖아요. 여러분 강원도 많이 와주세요.
이럴 땐 고구마 감자 이렇게 구워 먹는 게 최고죠.
근데 고구마 맛있게 생겼다.
오, 생으로 그걸 먹.
아, 저렇게 먹어.
그럼요. 고구마 먹죠.
생으로 먹지.
여자들 다이어트 할 때 그 단군 신화 다이어트라고 해서
그럼.
아.
센 것만 먹어요.
아, 그래?
당근 씨는 아.
네, 쌀도 생쌀 먹고요.
리피도 좀 권하고 그러세요.
어? 먹나?
사겨?
와!
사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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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겨. 사겨, 사겨.
야, 좋아, 좋아.
근데 저 감자 고구마 되게 좋아요.
예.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축하합니다. 아우.
조심, 조심.
아, 야.
털어주세요. 예.
어디 갔어, 이거?
아, 진짜 이대로 나갔으면 좋겠다, 저거.
자, 슬리피 씨는 수식어만 해도 새로 생긴 수십 개예요.
네.
데뷔 6년차 토종 래퍼, 예능 보석, 예능 새싹, 예능 신예, 예능 럭비공 등등 뭐 마음에 드는 게 있나요? 이 중에?
얘는 새싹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근데 막 말도 안 되는 거 있잖아요. 대세.
아니 지금
아, 새싹은 좋은데 대세까지는.
그래,
방송에서 한참 부각되고 난 다음에 12시 반에 방송 딱 끝나면 전화 딱 오죠.
다다닥 오죠.
오죠. 이제 기자분들
메시지부터 시작해서 딱 오지 느낌이.
맞아요.
느낌이 이제 그때 거론했던 사람들 기획사 쪽에서도 전화가 오고 기자들도 연락이 오고 이제 연락 안 됐던 뭐 이제 지방에 원래 알던 형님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전화 와서 잠깐만 누구 좀 바꿔줄게.
<laughs> 전화해.
어머 어머 세호 씨 팬이에요. 채용만 해줘요. 맞아요. 그런 전화들이 이제 오고 아까도 웃겼던 게 녹화 도중에 문자가 하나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쉬는 시간에 문자 확인했는데 더원 씨 누구누구 실장입니다. 기회가 되시면 전화 한 통화 주세요. 그래서 전화 드리니까 더원 씨가 우리 방송을 보고 이제 그게 기분 나빠서 하신 건지 아니면 누군가가 또 나를 따라해서 좋아서 하신 건지 사무실 식구들한테 그거 나랑 비슷했나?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물어보시더래요.
기분 좋아서 했나 보다.
그래서 예, 이제 저희 방송하는 이제 크리스마스 날 이제 회식이 있는데 저를 좀 초대하고 싶다고 해서
기분 좋아서 한 거예요.
가지 마요.
직원들과 하고 있는 자리에서 1대1 노래 얘기를 한번 하자고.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아, 그러면 거기에
여봐요. 그게 아니라 더원 실장한테 전화한 거 아니야. 더원한테 직접 전화를 받아야지. 뭐 그거에 감동하고 그래.
아, 그러니까 더원 씨, 아니 그러니까 더원 씨가 시켜서 네가 좀 전화를 한번 해봐라.
아이, 그래도 직접 전화를 해야지. 실장이 전화하는 게 어딨어.
쉽게 말하면 놀러 오라는 거죠?
가지 마.
돈을 빼는 게 아니잖아.
아니 그렇게 해서 인맥 튈 수도 있는 거지. 그거를 왜?
가지 마.
아, 내 인맥을 왜 막아요?
내가 아끼는 선배라서 그러는 거야.
속에서는 좋아하는.
그러지 말고 회식을 하지 말고 더원 형이랑 같이 술 한잔 먹자고.
그래, 괜찮아, 그래,
네.
그래.
그냥.
이게
형님, 알겠어요.
왜 거기 가서 쇼를 하고 그래?
얘기해, 한번.
초면에 죄송하지만 저를 부를 단계는 아니신 것 같아요.
그렇게 나가.
근데 뭐 제가 시간이 맞으면
네.
그럼.
연락해서 둘이 봅시다.
같은 연예인끼리 말이야, 뭘.
예.
야, 요 얘기 참 좋았다.
네.
물론, 예.
조세호 씨 하나 더 고르세요.
더 골라요?
예.
그래. 참 좋았네요.
이제 조세호 씨가 방송 나와서 많은 문자를 받았지만 그래도 제 전화를 가장 기다리지 않았습니까?
기다렸죠.
그죠?
예, 기다렸고.
예.
하셨나요?
아, 제가 먼저 했어요. 근데 솔직히 우리 김구라 씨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티를 내는 분은 아니에요.
지금 티내는데?
아, 티를 내는 그러니까 예를
내 전화를 가장 기다리지 않았어.
이렇게 티내는
들면
이게 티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잘 들어보세요.
건 뭐야?
제가 어떤 식의 티냐면 저 세호입니다.
네.
무슨 일이야? 모른 척. 마치 왜 전화했냐는 듯이.
아, 모른 척은 아니고. 예.
얘는 그때 방송 보고 좋았지? 딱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배추야, 좋아. 앞으로 너 이제 2014년부터는 굶어 죽을 일은 없다. 야, 형이 봤을 때는 고정적으로 한 세네 개 정도는 들어올 것 같아.
이제는
그렇게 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어. 항상 마지막 멘트는
아, 예.
아니 근데 이제는 꺼져 안 할까요?
준비하고 있어.
네.
꺼져는 안 하시죠? 예.
아, 근데 좋은 얘기 많이 해줘요.
자, 봅시다.
네, 한번 볼게요.
선물.
뭔가요?
뭘까요?
오, 야, 오, 득템이에요.
이거 여자 거 아니야?
어, 뭐야?
와, 가방을 받았어, 가방을.
우와. 누구 거야?
우와.
규현이 거야?
네, 제가
우와.
아, 그래?
Kyu-hyun 씨 거?
네, 제가 증정받은 제 제품인데요.
매던 거예요, 매던 거?
네, 늘 자주 매던.
야, 이거 팬.
예쁘다.
야, 아니야, 이게 이런 게 코트에다 매면 예뻐. 줘봐요.
아, 하지 마요.
코트에다.
아, 윤성호 한번 하라고 그래, 윤성호.
근데 어렸을 때
한번
코트에다 이런 거에다 딱 매면은 느낌.
야, 너 진짜 고등학생 같다.
아, 모델 출신이야. 이런 느낌 나요.
뭘
저기에 선글라스 껴야 돼요.
요거 슈퍼주니어 팬들한테 팔면 돈 좀 받을 거예요.
아, 그럼요.
진짜 이거 돼, 이거.
네, 현재 윤성호 씨하고 슬리피가 선물을 못 받았어요. 우리가 웃기면 우리 가져다 주는 거야? 야, 웃기자 우리도.